한 주간 동안 평안하셨습니까? 네, 우리 옆에 있는 분들과 인사하겠습니다. 당신의 인생이 잘 되기 바랍니다. 시작! 당신의 인생이 잘 되기 바랍니다. 아멘. 또 인사하겠습니다. 전도 대상자를 위해 기도합시다. 시작! 아멘. 오늘 작정하지 못하신 분들은 또 한 주간 동안 기도하시고 다음 주에 이 차 아, 작정할 때에 또 작정하시기 바랍니다. 아, 여러분, 일제시대에 해외로 이주한 우리 사람, 우리나라 사람들을 디아스포라 조선인이라고 부릅니다. 디아스포라는 말은 그리스어인데 흩뿌리다, 퍼트리다 라는 뜻입니다. 바벨론 침략으로 인하여서 나라를 잃고 바벨론 포로로 끌려갔던 유대인들을 가리키는 말이었고, 로마 제국의 박해를 피해서 팔레스타인 땅을 떠나서 다른 나라에 흩어져 살았던 유대인들을 가리키는 말인데요. 그러니까 이 디아스포라 조선인이라고 하는 말은 일제의 침략과 박해로 인하여서 우리나라를 떠나서 다른 나라로 이주해간 사람들을 가리키는 말입니다. 천구백이 년도 봄에 미국 하와이 이민단을 모집한다라는 공고가 붙었어요. 하루 열 시간 일하고 일요일에는 쉬게 해주고 집도 주고 그리고 날씨도 좋고 원하면 무료로 학교도 다닐 수 있게 해준다 라는 공고를, 공고가 났는데 지원자가 별로 없는 거예요. 극심한 가뭄으로 굶어 죽는 사람이 속출하고 있었기 때문에 정부에서도 대한제국에서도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지원을 해줬습니다. 그렇, 그렇지만 내가 살던 나라, 고향을 떠나서 낯선, 알지 못하는 그 이국 땅으로 가서 거기서 몇 년을 일하고 산다라는 게 쉬운 일이 아니에요. 물론 그곳에 살다가 돈을 벌고 또 다시 돌아올 수도 있겠죠. 여러분이 우리나라 이 이주하여서 그곳에서 다른 나라에서 돈을 벌고 다시 돌아온 일들이 우리나라 역사 가운데 좀 있잖아요. 그래서 어, 파독 광부, 파독 간호사라고 해서 독일의 광부로 또 간호사로 갔던 분들이 있으시지 않습니까? 또 사우디의 건설업으로 인하여서 일하러 가신 분들도 많고. 그런데 그 시작이 바로 이 하와이 이민단이 그 시작이었어요.
별로 이렇게 지원자가 없었는데 이런 상황에서 이제 감리교 선교사 존스 선교사가 나서서 하와이 이민에 대해서 성도들에게 알리고, 그래서 교회를, 교인들을 중심으로 이 이민단이 꾸려지게 됩니다. 여러분, 제물포 내리교회에서 목회했던 존스 선교사 아시죠? 이번에 우리 어, 갈렙 교구에서도 강화도 다녀오셨는데 강화도 교산교회 시작이 존스 선교사가 베푼 세례, 선상 세례로부터 시작이 되었잖아요. 그 존스 선교사님이 성도들에게 알리기 시작한 거예요. 그래서 교회 성도들을 중심으로 백여 명 정도가 이 이민단이 꾸려져서 인천 제물포에서 출발했습니다. 일본의 나가사키를 들렀다가 이제 미국 하와이로 떠나게 됐는데 한참을 도착해서 이 하와이에 여러 곳으로 흩어져서 사탕수수 농장에서 일을 하기 시작했는데 막상 도착해서 일을 해보니 얼마나 고된지 얼마나 괴로운지 노예와 같은 시간들을 보냈다라는 거예요. 일주일 내내 힘들게 그 뜨거운 땡볕에서 일하면서 살았습니다. 그런데 이들이 이들의 교회를 중심으로 내리교회 성도들을 중심으로 모였던 이민단이었기 때문에 그렇게 일주일 내내 고된 노동을 했지만 주일에, 주일에는 또 함께 모여서 예배드리고 또 서로가 격려하고 또 서로가 위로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성도들을 이제 내리교회에서 다 성도들을 보냈기 때문에 이 존스 선교사님이 또 그 하와이까지 심방을 가셨어요. 사진 한번 보여주실까요? 저 사탕수수 농장에서 일을 하는 거예요. 지금 저 사진은 어느 곳이냐면은 인천에 가면은 한인 이민사 박물관이라고 제물포에 있습니다. 그곳에 이제 저렇게 잘 박물관에 전시를 해놨는데 그 다음 사진 보여주시면은 저런 집에서 살았대요. 하와이에 가서 저런 집에서 살았는데 그 서양식 집과 그 앞에 장독대가 굉장히 대비되죠. 그 다음 보여주시면은 이 교회가 그래서 이 한인 이민자들의 중심이 되었대요. 그래서 오늘날에도 미국에 유학을 가거나 주재원으로 가거나 아니면 이민을 가면은 교회를 찾아갑니다. 왜냐하면 한국말이 그리워서 한국 음식 먹고 싶어서 그리고 한인들의 도움을 받기 위해서 교회를 찾아가는데 하와이 이민 갔을 때에 성도들이 함께 모여서 교회를 세우고 교회를 중심으로 이 한인 사회가 모였어요.
그래서 열심히 그곳에서 예배드리고 또 전도하고 힘을 모았습니다. 그 다음 사진 보여주시면은 존스 선교사님이 하와이에 이제 심방하러 가신 거예요. 몇 년 뒤에 심방하러 가셨는데 또 전도사들을 보내기도 하고, 그래서 천구백이 년도에 출발해서 천구백오 년까지 삼 년 동안 열일곱 차례에 걸쳐서 총 칠천오백 명의 사람들이 하와이로 갔대요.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갔겠죠. 처음에는 백 명밖에 안 갔는데 그곳에서 돈을 많이 벌었대더라, 괜찮대더라 소문을 나서 더 많은 사람들이 가기 시작했습니다. 교회는 피난처였고 안식처였어요. 이 하와이 이민단에 어, 재밌는 에피소드가 하나 있는데, 아무래도 일하러 갔기 때문에 여자보다는 남자가 많았겠죠. 그런데 그곳에서 일을 하는데 이 남자들이 결혼할 신부를 찾아야 되는데 여성이 부족하니까 아, 결혼을 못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당시에 이 남자들이 자기 사진을 한국으로 보내면 그 사진을 보고 마음에 들, 여자가 그 사진을 보고 마음에 들면 그 여자가 또 자기 사진을 보내요. 그러면 그, 그곳에 하와이에 있는 남자가 그 여자 사진을 보고 마음에 든다. 그러면 여비로 이백 불을 줍니다. 그러면 이제 그 신부가 결혼 준비를 하고 하와이로 오는 거예요. 그런데 와보니 아차, 아뿔싸 속은 거예요. 그 남자들이 결혼하고 싶으니까 자기 지금 나이가 사십인데 지금 나이가 서른 중반인데 열일곱 살 때 사진을 보낸 거예요. 그래서 그 젊은 아가씨가 잘생기고 멋진 오빠 같은 그런 신랑을 기대하고 왔는데 웬 아저씨가 <laughs> 나이 차이가 많이 나는 그런 신랑을 맞았다. 그 사람들을 사진 신부라고 부릅니다. 그런 재밌는 에피소드도 있어요. 그렇게 이 하와이에서 그들이 정착하며 살았습니다. 그래서 하와이는 요즘 오늘날에도 미국 오십이 개 주 중에 유일하게 백인보다 아시아 사람들이 많은 곳이 바로 하와이예요. 중국 이민자들, 일본인 이민자들이 먼저 들어와 있었고 뒤늦게 이제 한인들이 많이 갔었는데요. 그리고 사탕수수 농장에서의 계약 기간이 딱 끝나고 나서는 도시로 가서 열심히 일하고 열심히 아, 자립하기 위해서 애를 많이 썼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분들이 참 존경스러운 것은 이들이 그렇게 고된 삶을 살고 박봉의 임금을 받으면서도 십일조를 하나님 앞에 구분하여 드렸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들이 그 힘들고 어려운 가운데에서도 독립자금을 모아서 임시정부에 전달을 하였습니다. 이 일을 전 이승만 전 대통령이 했어요. 대통령 되기 전이죠.
또 일본의 간섭으로도 비교적 자유롭다 보니까 이 하와이에서 독립군을 양성하는 그런 일들을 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여러 한인들이 모여서 한인 단체를 만들고 한인 신문들을 발간하고, 그래서 당시 미국 본토에 사는 한인들도 많았는데 이 샌프란시스코에 사는 한인들 대표들과 또 하와이에 사는 한인들 대표들이 함께 모여서 대한인 국민회를 설립을 했어요. 사진 한번 보여주실까요? 그 대한인 국민회를 보면은 그 지도자들이 이제 사진을 찍은 역사 기록이 있는데 맨 앞줄에 왼쪽에 있는 사람이 여러분 얼굴이 익숙하죠? 도산 안창호 선생이죠. 그래서 이 하와이 미국 이민자들이 이렇게 힘을 모아서 독립운동에도 힘을 썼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들이 그곳에서 정착하면서 이제 자리를 잡고 나서 육이오 전쟁이 터졌을 때에는 그 조국이 어려움을 당할 때에 다음 세대를 위해 뜻을 모으고 또 성금을 모아서 인천에 대학을 세웁니다. 그 대학이 인하대학교예요. 인천의 인, 하와이의 하를 앞글자를 합해서 인하대학교를 설립을 한 겁니다. 그런데 이 이민자들이 우리가 하와이로도 가고 미국 본토로도 가고 또 일본으로도 가고 러시아, 만주, 중국으로도 많이 흩어졌다는 것을 아는데, 혹시 여러분 멕시코까지 한인 이민자들이 갔던 것을 여러분 혹시 아시나요? 멕시코 하면 여러분 얼마나 멀리 느껴지나요? 실제로도 멀지만 제가 신학대학을 다닐 때에 검은 꽃이라는 책을 읽고 이 멕시코 이민자들에 대해서 알게 되었습니다. 감리교 신학대학교가 서대문역에 있는데 종로에서 친구와 약속을 하게 됐는데 친구가 좀 늦는다고 해서 그 앞에 서점을 이제 들어갔는데 그 앞에 매대에 올해의 책으로 선정되어 있고 무슨 상을 많이 받았다라고 해서 소개되어 있는 책이 있어가지고 내용을 쫙 보니까 내용이 참 흥미로운 책인 거예요. 그래서 그 검은 꽃이라는 책을 제가 사서 읽게 됐는데 아, 소설가 김영하 작가의 책이었습니다. 이 김영하라는 소설가가 유명한데 그분의 대표작이에요. 이 일제시대 때 멕시코로 이주해서 가게 된 조선인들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어딘지 알 수 없는 이 멕시코 그 미지의 나라에 일자리가 풍부하다, 맛이 따뜻한 밥이 있다. 그런데 이미 미국 하와이로 이민을 많이 사람들이 수천 명이 갔기 때문에 멕시코에 대해서도 알지는 못하지만 가서 좀 굶지는 않겠지. 가서 내가 돈을 많이 벌어와야겠다. 알지 못하지만 좋은 내용이 있으니까 그 다음에 천여 명이 지원을 해서 멕시코로 떠났어요.
여러분, 하와이에 첫 번째 출발했던 사람이 몇 명 출발했습니까? 백 명. 그런데 이게 이제 이민자들이 가서 정착하고 잘 산다, 돈도 많이 번다는 소문을 들어서 멕시코로 갈 때는 천 명이 지원을 한 거예요. 그때 일본이 우리나라 군대를 막 다 긴축시키고 다 군대를 막 해산시키려고 그래가지고 전역한 군인들도 수백 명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양반 또는 이름 없는 사람들, 고아들, 가난한 사람들이 다 모여서 배를 타고 사십 일 넘게 항해해서 멕시코에 도착했고, 그곳에서 또 한참을 가서 유카탄 반도에 갔는데, 그런데 속은 거예요. 사십 도가 넘는 뜨거운 태양 아래서 아주 가혹하게 노예처럼 일을 하게 되는데 하와이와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열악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당시에 이 남미의 정치적 상황도 좋지 않았어요. 이 멕시코로 넘어가, 넘어간 사람들은 에네켄 농장에서 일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들을 애니, 애니깡이라고 부르기도 했는데, 사진 보여주시면은 에네켄이라는 농작물이 어떤 것이냐면은 저런 거예요. 저 농장에서 일을 합니다. 여러분, 그늘 하나 없고 땡볕에서 저 일을 하는데 그분들의 사진을 보니까 얼굴이 다 시커매요. 얼마나 그렇게 떼약볕에서 얼굴이 탔으면. 근데 날카로우니까 일하다 보면 손이 베기도 하고 심지어 눈에 찔리기도 하고, 근데 제때 치료를 받지 못해서 손을 잃기도 하고 실명당하기도 했다라는 거예요. 근데 왜 이 농장이 유명하냐면 그 다음 사진 보여주시면은 이 에네켄이 당시에 포대나 노끈이나 밧줄 같은 섬유의 원료로 쓰였대요. 그래서 저거를 이제 농장에서 일을 하는 건데 채찍을 맞기도 하고 도망가다가 붙잡혀서 정말 노예처럼 어, 죽임을 당하기도 하고, 이 일본인 브로커가 주선했는데 사 년 동안 일하는 계약, 계약을 맺었는데 가서 보니까 이게 말도 안 되는 사기인 거예요. 왜 그러냐? 농장주가 숙식을 제공하는 대가로 그 월급에서 그 비용을 제하는데 제하고 나면 남는 게 하나도 없는 거예요. 그래서 사 년 동안은 정말 제대로 봉급도 못 받고 고생은 고생대로 다 했다라는 것입니다. 그 이민사 박물관, 한인 이민사 박물관에 그 모습이 이렇게 소개가 됐는데 사진 보여주시면은 그 모습을 이렇게 했던 거예요. 그 다음 사진. 네. 그래서 이런 어려움 가운데에서 이분들이 이렇게 고생을 하셨는데 뒤늦게 이 문제를 알았지만 을사늑약으로 외교권이 박탈당하고 정부가 힘이 없으니까, 나라가 힘이 없으니까 이 사람들을 멀리 멕시코에 있는 사람들을 구할 수도 없고 그 처지를 개선할 수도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각자가 알아서 거기서 정말 각자 도생으로 살아야 되는 어려운 형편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들이 그곳에서 정착해 살면서 독립군 양성학교를 세우기도 하고 정말 어려운 가운데서도 돈을 모아서 독립, 독립자금에 보태기도 했다라는 거예요. 해외로 떠난 많은 디아스포라 조선인들, 많은 디아스포라 성도들이 비록 나라를 떠났지만 그 가슴에는 조국을 품고 기도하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백이십육 편의 말씀을 보면은 이 백이십육 편은 바벨론 포로로 떠나갔던 유대인들이 다시 고국으로 돌아올 때에 기쁜 마음으로 벅찬 마음으로 찬양하고 노래했던 찬양이에요. 아마 여러분, 우리 이 디아스포라 조선인들, 우리 선조들은 이 시편 백이십육 편을 노래하면서 이스라엘이 다시 돌아왔던 것처럼, 그 예루살렘으로 돌아오고 고국으로 돌아갔던 것처럼, 그날이 정말 꿈꾸는 것 같았다고 말하는 것처럼 우리 선조들도 이민자들도 그런 꿈을 꾸고 아마 신앙생활하고 어려움들을 견뎠을 겁니다. 꿈꾸는 것 같았다. 그리고 오늘 백이십육 편의 말씀을 보면은 바벨론 포로에서부터 유대인들이 돌아온 것이 모두 다 하나님의 은혜였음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일 절의 말씀을 한번 같이 볼까요? 일 절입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시온의 포로를 돌려보내실 때에 우리는 꿈꾸는 것 같았도다. 아멘. 누가 돌려보내셨다고요? 여호와께서. 역사적으로 보면은 페르시아 고레스 왕이 칙령을 내려서 그 고국으로 식민지 백성들이 돌아갈 수 있도록 허락해 줬지만, 이 히브리 백성들, 유대인들은 그것이 단순히 고레스 왕이 우리를 돌려보낸 것이 아니라 그 배후에는, 그 너머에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었음을 그들은 믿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이 믿음의 눈을 떠서 그 겉으로 보이는 그 현상 너머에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볼 줄로 믿습니다. 그 믿음의 눈이 뜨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그 여호와께서라는 말이 계속해서 반복됩니다. 이 절의 하반절에 보면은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큰 일을 행하셨다 하였도다. 삼 절입니다. 같이 봉독합니다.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큰 일을 행하셨으니 우리는 기쁘도다. 고레스 왕이 우리에게 큰 일을 행하셨다고 하셨다라고 말하지 않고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큰 일을 행하셨다고, 하나님이 우리를 돌려보내셨다고 고백하는 거예요. 사 절의 말씀이 있습니다. 시작. 아멘. 남방 시내들 같이 돌려보내소서라고 고백하는데요. 이 유대 남쪽 지역은 광야 지역이고 구릉도 많고 언덕이 많은데 평소에는 시냇물이 이제 다 말라 있습니다. 그러다가 큰 우기가 돼서 큰 비가 내리면 갑작스럽게 이 계곡과 골짜기를 따라서 급류가 생긴다는 거예요. 그래서 단 몇 시간 만에 위험할 정도의 급류가 생겨서 아주 힘차게 흐르면서 그 남방에 시냇물이 생긴다라는 겁니다.
이 백이십육 편의 시인은 자기들은 포로로 있다가 이제 도, 고국으로 돌아왔지만 여전히 바벨론에 남아있는 자기 민족이 있잖아요. 그 민족들이 빨리 돌아오기를 바라는 간절한 마음으로 이렇게 고백했던 거예요. 남방 시내들처럼 이 급류가 힘차게 세차게 흘러내려가는 것처럼 바벨론에 여전히 포로로 있는 그들이 다시 빨리 돌아올 수 있기를 기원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 디아스포라 조선인들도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이 찬양을, 이 시편의 백이십육 편을 노래하면서 그런 고백을 하지 않았겠습니까? 그날이 빨리 오게 해달라고, 독립이 빨리 오게 해달라고, 주권을 되찾는 날이 빨리 오게 해달라고 기도했다라는 것이에요. 그리고 또 오 절과 육 절에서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자는 기쁨으로 거두리로다. 할렐루야. 육 절의 말씀 같이 봉독합니다. 울며 씨를 뿌리러 나가는 자는 반드시 기쁨으로 그 곡식단을 가지고 돌아오리로다. 할렐루야. 지금은 사탕수수 농장에서 일하고 지금은 에네켄 농장에서 고통 가운데 일하지만 반드시 기쁨으로 거두게 날 날을 기다렸다라는 것이에요. 지금은 나라가 주권을 잃고 어려움이 있지만 우리가 눈물을, 눈물의 씨앗을 뿌리고 독립을 꿈꾸면서 염원할 때에 하나님께서 기쁨으로 거두게 해주실 것이라고, 기쁨으로 광복을 맞이하게 해주실 것이라는 믿음이 있었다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이 말씀을 통해 여러분 위로받고 힘을 얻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도 함께 이런 고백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내 삶이 어렵고 힘들고 고난의 때일지 모르지만 눈물로 우리가 씨를 뿌리며 나갈 때에 하나님이 기쁨으로 거두시게 할 것이라는 그 믿음. 역사 이면에 그 배후 너머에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역사하실 것이라는 그 믿음으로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을 볼 때에, 사회를 볼 때에 아, 참 이렇게 어떨 때는 너무나 비관적으로 보게 되고 참 이 현실이 너무 암울하고 부정적으로 보이기도 할 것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나라를 사랑하시고 하나님이 우리나라를 책임지고 돌보신다라는 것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시편의 기자가 말하는 것처럼 하나님이 우리에게 큰 일을 행하셨다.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나라에 큰 일을 행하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 한국 교회 이 역사 시리즈를 통해서 우리가 알게 되는 게 뭡니까? 우리 선조들이 복음을 주체적으로 찾아 나섰다라는 거예요. 먼저 예수님을 영접하고 선교사님들을 초청하기도 했습니다. 회심을 통해 거듭난 믿음이 애국신앙으로 이어져서 나라를 위해 민족운동하며 힘쓰고 애쓰는 선조들이 있었어요. 다른 아시아의 나라에는 기독교는 침략자의 종교였습니다. 거부하고 저항했지만 우리나라는 실패한 유교보다도 더 훌륭한 나라 구하는 종교로 기독교를 받아들였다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사회적으로 역사적으로 볼 때에 훌륭한 지도자 때문에 또는 많은 국민들이 힘을 합해서 그 일제 침략과 유교의 폐허에서 우리나라가 잘 사는 나라가 됐다고 사회적으로는 볼 수 있지만, 우리는 그 믿음의 눈으로 그 역사 너머에 하나님이 우리나라를 사랑하시고 하나님이 우리나라를 복주시고 인도하여 주셨다라는 것을 믿고 그 믿음으로 고백하는 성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지금은 어려워 보일지 모르지만, 지금은 암울해 보일지 모르지만 우리 믿는 성도들이 나라 민족을 위해 기도하고 수고하고 애써서 하나님이 우리나라 가운데에 큰 일을 행하실 것을 믿고 기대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